아까 시험 친 거가 제일 첫 번째 거라서 아까 시험 친 거 제일 첫 번째 거부터 적어놨지, 선생님이.
네. 네, 네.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선생님이 누차 얘기하다시피 고쳐서 맞출 수 있는 문제는 처음부터 안 틀리셔야 돼.
네.
근데 잘 안 되네, 지금. 성의가 너무 없다. 반성들 좀 하자. 자, 첫 번째 문제는 유형 01 0의 개수 구하기 볼 거고요.
네.
수민이가 문제 읽어보세요.
다음을 11자릿수로 쓸 때 0은 모두 몇 개입니까?
자, 그 친구 숫자 지금 한글로 적혀있는 거 읽어주세요.
제가 이거요?
아니, 수민이가.
209억 784만.
209억
784만.
84만.
4만.
784만.
네.
맞나?
네.
라고 했을 때 일단 첫 번째, 김수민 씨 숫자를 써봤나요?
네.
근데 어떻게 썼을까요? 선생님한테 얘기해 봅시다.
209, 아니, 어떻게 숫자만 말해요? 2,
아니, 그러니까 쓴 방법. 앞에서부터 209억 쓰고 이렇게 썼나요?
네.
그럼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784만.
784만이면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요?
아. 아니.
김수민 씨 여기 자꾸 중간에 공 있는 거 빼먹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걸 몰라서 자꾸 틀리나요?
아니요.
선생님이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어디서부터 써라?
뒤에서부터.
라고 얘기했는데 맨날 틀리면서 맨날 말 안 들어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그러지? 그래서 차라리 1, 10, 100, 1000 이제 만자리 나왔잖아.
네.
만자리에 누구?
4,
10만짜리는 100만짜리는 1000만짜리는
8, 7, 0,
0,
억짜리는
9,
9,
10억짜리는
0,
0,
100억짜리는 이렇게 적으면, 이렇게 순서대로 적으면 빼먹을 일이 없지요.
2.
네.
선생님 빼먹을 일이 없는 방법을 가르쳐주는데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었습니다.
자랑입니다. 자, 그 다음 밑에 1-2번. 자, 1-2번. 이번에는 오민이가 문제 좀 읽어봅시다.
누구요?
1-2번.
이요?
네. 아니, 2-2번이네.
<clears throat> 다음 수에서 숫자 3이 나타나는 값은 3천만의 몇 배입니까?
자, 일단은 지금 이 친구가 나타내는 수부터 알아야 되겠지.
네.
지금 수가 뭐라 적혀 있냐면 3195210065의 10000 배 인수라고 했고요. 이 수의 에서 숫자 3이 나타내는 값은 3000000의 몇 배입니까? 가 문제입니다.
네.
문제를 김수민 씨, 이거 문제 풀 때 연습장에 풀었나요?
네? 연습장이요?
어.
안 썼어요.
연습장도 안 쓰고 그것만 보고 어떻게 풀었나요? 김수민 씨 어떻게 풀었는지 선생님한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이거요? 제가 그때 아마도 여기 아마 31억 9,000 여기 숫자에서 거기 숫자에서 만을 여기에다가 그냥 아니 만 자리에 1을 한 것 같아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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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이게 네, 여기 숫자 있잖아요.
음.
여기에서 이게 만이잖아요. 만을 아무튼 여기에 만 자리에다가 여기 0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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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자 어디에?
여기에다가 1을 한 것 같아요.
어디에 0이에요?
저기 여기
어디에? 숫자로 읽어주시면 되잖아.
여기 65 앞에
65 앞에 어느 자리에?
아 틀려.
어느 자리에?
저기 세 번째 앞에
너 무슨 자리 아니면 숫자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자꾸 저기 여기 거기가 어딨어.
저기 1이요.
1. 1에다가 뭘 했다?
더 했어요.
왜 더해?
모르겠어요.
네가 풀었는데 네가 모르면 어떡해. 선생님이 그거 연습시키려고 연습합시다 그러는 건데 이거 뭐 하는 짓이지? 예를 들어 봅시다. 김수민 씨 이런 거 잘 알아.
네.
4의 10배 하면 얼마예요?
40
자, 배라는 건 결국 뭐 해줘라?
곱하기
12의 100배.
10, 아,
얼마냐고요?
1200?
선생님 이거 쉽게 하는 거 가르쳐줬지? 어떻게 하라 그랬지?
0 붙이면 돼요.
0,
결국 4의 10배 하면 40이 될 때 여기 0이 한 개니까 여기다 0을 한 개 붙이게 되는 거잖아. 우리 곱하기 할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면은 0 그대로 내려오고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적죠?
네.
그지?
네.
그런 것처럼 요 친구의 만배. 그러면 내가 밑에다가 이 친구 적고 만배니까 0 4개 더 붙이고 그리고 요렇게 4개씩 잘라서 우리가 지금 숫자 누구 봐야 돼?
네.
숫자 3이요.
숫자 3이 나타내는 숫자가 뭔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고 이상한 짓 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숫자 3은 얼마를 나타내고 있습니까?
네. 만 조요. 30조.
30조. 너네 보기 편하게 선생님이 띄워서 쓸게.
네.
을 나타내고 있단 말이지.
네.
근데 이 친구는 지금 공이 맞나?
네.
그래서 선생님이 쉽게 보는 거는 공 기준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쉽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맞나요?
네.
자, 지금 문제에 보면은 뒤에 있는 숫자는 공이 토탈 7개. 그래서 이렇게 생긴 친구거든. 실제로 이거 읽을 때는 뭐라 읽어야 되지?
아, 3천만.
3천만.
이라고 읽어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요 친구의 만배인 수에서 숫자 3이 나타내는 숫자는 30억이란 말이지.
네.
배 안 좋다, 배.
문제 읽어봐봐. 숫자 3이 나타내는 값은 요 친구의 몇 배입니까?
3이 나타난 값은
요 친구의 몇 배입니까?
30조.
엄청 많지?
네.
그래서 이것도 배할 때 했던 식으로 얘는 지금 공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열,
13개.
얘는 공이 몇 개야?
7개.
몇 개 차이나?
6개.
여섯 개요.
차이나면 0, 0, 0, 0, 0, 0 6개 쓰고 1배
100만 배.
라고 하면, 얘들아, 선생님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 가르치고 있어 지금. 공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일일이 세서 뭐 1000배인지 10,000배인지 자꾸 보니까 헷갈리잖아
네.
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배를 해서 적을 때도 마찬가지고 요 친구가 요 친구 몇 배인지 볼 때도 마찬가지고 공개수를 통해서 하는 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네.
네.
맞아 아니야?
네.
우리가 이 12에 100배 할 때 공 2개 배하니까 공 2개 붙여준 것처럼 얘는 얘에 비해서 공 6개가 많으니까 공 6개 배가 되더라.
네.
라는 거. 쉽게 하는 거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
네.
물론 쉽게 하는 건 선생님이 가르쳐줄 수 있는 거고, 문제를 안 읽고 만배도 안 하시는 거는 선생님이 <laughs> 해줄 수가 없어요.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요렇게 공을 가지고 노는 100배 할 땐 공 2개, 1000배 할 땐 공 3개, 공 하나 둘 셋 넷 다 여 몰라. 이거 얼마인지 몰라. 근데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러면 나도 저기도 공 9개 더 붙여줘야지 라고 공으로 배하는 거.
네.
물론 그걸 막 공이 7개니까 7개 붙여요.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
네.
왠지는 알고 하셔야지. 우리가 곱하기를 해보니까 0 2개는 그대로 붙인 상태에서 얘랑 얘랑 곱해주더라. 배워서 안 배웠어?
네.
배웠습니다.
배웠잖아.
네.
그걸 생각하면서 요거를 쓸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김수민 씨 빨리 다 고쳐요, 얼른.
저도 틀렸어요. 배 안 적었어요.
배 안 적었어?
네, 그래서 다시 적었어요.
응, 잘했어요. 김수민 씨 위에 것도 고쳐요, 빨리. 위에 거 몇 개였어?
6개요.
응. 그래서 수민아, 빨리 푸는 게 의미가 없다니까. 왜 그랬을까요? 라고 나한테 묻고 있으면 그 빨리 푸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래 안 그래?
저는 아깝게 한 개씩 틀렸어요. 조금만 더 해주세요.
선생님한테 그러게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러고 있으면 무슨 의미야 그게.
약간 Y 궁금증이 그런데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몇 번 문제냐면요. 4번 문제고요. 4- 몇 번? 4-1번. 김수민 씨, 역시나 선생님이 그런 문제 각도기로 재는 문제 아니라 그랬는데 거기서 심지어 각도기를 지금 계속 못 재고 있지.
네. 네.
수민아, 선생님이 칠판에 설명하면 칠판에 집중합시다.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김수민 씨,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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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는 몇 도라 돼 있어요?
여기 43도요.
했을 때 요 친구 물어보는 거지?
네.
선생님 이거 어떻게 푸는지 가르쳐줬는데. 김수민 씨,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얼마예요?
여기까지요.
몇 도예요? 수민이가 아는 건데 이거 몇 도인지 몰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몇 도인지 몰라요?
50도.
네? 몇 도요?
90도요?
몇 도요?
말해.
몇 도요? 이렇게 생긴 건 몇 도요?
아, 90도요.
다른 이름은?
직각이.
이렇게 생긴 건 몇 도인지 선생님이랑 안 배웠어요?
아,
몇 도라 했지요 이게?
둔각이요.
180도라 했습니다. 이름은?
둔각.
남우민이 라고 했습니다.
평각?
우리 배웠으면 좀 기억해 둡시다.
네.
알겠지? 이
네.
네.
친구 평각이야. 그럼 다시 말해서 요 90도, 43도 네모 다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된다?
360도요.
네, 뭐라고요? 저 양반이 진짜.
네?
180도.
근데 요 90도 계산 쉬운 친구가 들어있네. 맞아, 아니야?
네.
90도가 몇 개 있어야 180도 돼?
개.
두 개 있어야 180도 되죠. 그럼 무슨 얘기야? 이 네모랑 43도랑 더하면 몇 도여야 된다?
아, 90도야?
여야 된다. 그래야 얘랑 90도랑 더하면 180도 되겠지.
그럼 빼면 되겠다.
그러면은 네모는 90도에서 43도 빼면 되겠지요. 그걸 각도기로 재고 계시면 어떡하지? 김수민 씨? 선생님 그러라고 각도기 준 거 아닌데. 맞아, 아니야? 김수민 씨, 이 문제도 이 문제도 똑같이 푸는 거예요.
네.
그걸 각도기로 쟀나요 지금? 이 양반이 정말.
네.
<laughs> 그래서 여기 고쳐봐요 얼른.
네.
자, 배웠으니까 180도 평각은 수민이가 지금 기억을 못했네요. 그럼 오늘 꼭꼭 기억해 둡시다.
네. 네. 어. 134도. 아, 좀 느려.
괜찮아. 그건 안 중요해. 넘어갑시다. 어디로? 저기 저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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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먼 곳으로.
여기요?
몇 페이지야?
신발은 저기요.
몇 페이지야 여기?
아, 85.
85페이지. 자, 먼저 첫 번째 남우민 씨 5번 문제 읽어주세요.
네. 도형의 이동 방법을 설명하시오.
똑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밑에 한글까지 읽어주세요.
여기까지. 요 문제 이거랑 요거요.
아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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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나도형은 우민아, 나도형이 어디에 있어요?
나 도형은 가 도형이 네. 밑에요.
가도형은요?
위에.
자, 이거 보세요. 이거 굉장히 잘못된 습관이야.
네.
뭐? 우민이가 처음에는 문제를 똑바로 읽었어. 나도형은 가도형을 어디로 옮겨야 돼?
위.
나우민 씨, 다시 얘는 얘를 위로 올리면 일로 오는 거야?
네.
도대체 너는 위아래가 어떻게 돼 있는 거지? 근데 선생님이 틀렸다 그러니까 생각도 안 하고 아래를 위로 바꿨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지. 남우민 씨, 얘는 얘를 위로 오는 거야?
네.
이쪽 방향이 위 방향이야?
이요.
생각 안 한다. 아래에서 틀리니까 위인 거야. 그런 굉장히 잘못된 공부 방법. 이다.
응.
알겠나? 그 다음에 칸수 세는 건 세면 되잖아.
응.
이런 문제를 둘 다 틀린 거는 선생님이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아프다. 이 양반들아. 참고로 이런 거 볼 때 선생님이 어떻게 보라 그랬냐면 내가 점을 하나 찍어서 아, 나는 요 점 봐야지.
응.
그럼 요 점이 어디로 갔어? 여기로 갔네. 그럼 몇 칸 갔을까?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요렇게 보라 했는데 어떨 땐 이래 보고 뭐 어떨 때는 여기 두 칸인데 그럼 두 칸 갔겠지. 이 칸하고 있으면은 만날 틀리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6번도 마찬가지. 김수민 씨, 그 모양이 일정해야지요.
네?
지금 일정해야 되는데 또 봐봐.
아니요. 네.
지금 여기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보니까 지금 우리가 규칙에 따라서 요 사각형인가 봐.
응.
요 사각형을 옆으로 밀고 여기 오고 또 옆으로 밀고 일로 가고 얘도 요 사각형이 밀어서 여기로 오고 밀어서 여기로 가고 하나 봐.
응.
근데 사각형 모양이 바뀌어요. 이 잘 봐요.
응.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옆으로 세 칸 밑으로 두 칸이어야 되잖아.
응.
근데 얘는 요 점에서 요 점까지가 옆으로 두 칸 밑으로 두 칸. 모양이 아예 달라졌는데?
응.
이렇게 모양이 아예 다르면 안 된다. 그래 안 그래? 모양 맞게 다시 그려봐요 지금.
응.
어?
이쪽에 있다.
김수민 씨 선 하나만 그어보세요. 나머지 선은 선생님이 그을 거예요. 아, 주세요.
응.
그렇게 그리면 너무 힘들지.
응.
뭐야, 이리 오세요. 이건 칠판에 그리는 것보다 여기 해주는 게 훨씬 더 니네가 이해가 편하거든. 그러면 결국 너네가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수민아 각도기. 아니다, 잘하는 게 낫겠다. 너네가 어떻게 한 거냐면 그냥 옆에 모양 보고 따라 그린 거야. 근데 이거 그리는 파트가 아니거든. 어떻게? 아, 요 사각형을 밀어야 되겠구나. 얼만큼? 요 점이 요 점으로, 선생님 항상 점이 어디 갔는지 몰라요. 요 점 일로 갔네. 몇 칸 갔지?
하나, 둘, 셋, 넷, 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요 점이 다시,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요 점으로 갈 거야.
응.
맞아 아니야?
응.
맞아요.
그러면 요 점도 옆으로 여섯 칸 가겠지.
응.
요 점도 옆으로 여섯 칸 왔겠지.
응.
요 점도 옆으로 여섯 칸 왔을 거란 말이야.
응.
요렇게 점을 먼저 찍어 놓고 그리고 선만 쇽
촛불라서 전 연필 굵어가지고 그렇게 딱 맞게 하면
아이, 딱 맞게는 그냥 내가 그리는 거고 너네는 그냥 위치만 맞춰주면 돼. 선 약간 삐뚤삐뚤한 건 상관없어. 점만. 아, 이 친구는 이 점을 1로 보냈구나 라는 것만 정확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밑에 사각형, 요 사각형도 마찬가지. 요 점이 1로 가고 요 점이 1로 오고 또 여기 있던 점은 1로 가고 요 점은 1로 오겠지. 그럼 아, 점 4개가 이렇게 돼서 사각형 1로 왔겠구나 해놓고 이거를 또 자로 이렇게 그려주면
하면 끝. Finish.
끝이 난다. 왜? 지금 수민이가 그림 그릴 때 보면 옆에 그림 따라 그리고 있지 사각형이 이동했다라는 한글을 안 읽으셨어. 사각형을 밀어라 했어. 그럼 이 사각형이 옆으로 갔네, 이 사각형 또 옆으로 갔네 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문제를 푸신다. 그러면은 몹시 곤란하다잉.
Finish.
알겠나? 자, 남은 거는 또 우리 목요일 날 와서 마저 고칠 거예요. 잠깐만 있어 봐봐. 수민이는 그러면
Finish. Finish 이 노래 나온다. 영화 노래에서 알아 베이비 이거를 그냥 피니시가 끝났다고 말해.
여기다 지금 여기 우민이도 요거 지금 덜 했는데 요거 마저 할 거거든, 우민이도.
네.
일단은 요거는 놔두고.